네, 이번 대선 사전투표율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. 사전투표율 이번에 역대 두 번째로 높게 마감이 됐잖아요. 이게 또 지역별로 그 수치가 다르던데 이거 누구 후보에게 더 유리한 겁니까?
네. 사전투표 투표율에도 경향성은 있습니다. 우리가 흔히 서고동저 뭐 이렇게 부르는데 민주당의 지지세가 강한 호남에서는 사전투표율이 높고 반면에 국민의힘 지지율이 더 강한 영남에서는 비교적 낮은 뭐 이런 경향이 이번에도 확인은 됐습니다. 어제 마감된 사전투표율이 삼십사 점 칠사 퍼센트, 지난 대선 때보다 이 점 일구 퍼센트포인트 줄었는데 뭐 지역별로 한번 보면 전라남도는 오 점 영오 퍼센트포인트 더 증가한 반면에 경상북도는 구 점 오 퍼센트포인트나 줄었습니다. 아, 저희가 전문가들한테 한번 물어보니까 지난해 계엄 이후에 호남에서는 정권교체 여론이 고조가 된 것 같다. 아, 반면에 영남에서는 뭐 후보 단일화 불발 등의 논란이 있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지지 후보를 최종적으로 정하지 못했거나 또는 투표 심리 자체가 위축됐다. 뭐 이런 해석도 있었고요. 특히 뭐 사전투표 기간에 선관위의 부실관리 논란이 있었잖아요. 보수층 일각에서 제기가 되고 있는 사전투표 불신론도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. 다만 어제 뭐 저희가 보도를 해드렸지만 이 텃밭 지역의 사전투표율의 높고 낮음이 전체적인 대선 결과에 미치는 영향은 크지 않다는 게 대체적인 분석입니다.